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입니다. 펨트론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요예측 결과는 14일 월요일날 나올 예정이었는데 금요일날 먼저 나왔고요. 원래 계획은 펨트론에 대한 기업 영상을 주말에 찍고 14일 월요일날 수요예측을 찍을 예정이었는데 수요예측이 먼저 나와버려서 기업에 대한 소개와 수요예측을 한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 같이 찍는 것만큼 영상을 짧게 만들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펨트론의 청약 일정 간단한 달력으로 살펴볼게요. 청약 기간은 15일, 16일 이틀간 진행되고요. 배정 및 환불일은 18일 금요일입니다. 상장 예정일은 24일 목요일이고요. 공모 개요입니다. 공모가 밴드가 만원에서 11,000원이었는데 8,000원으로 결정이 되었고요. 주관사는 하나증권, 수수료는 2,000원이 있고 청약에 개설하셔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50주 기준으로 20만원이 되었고요. 균등 배정 수량은 13만 7,500주로 적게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공모 규모는 88억 원으로 100억이 채 안되게 되었고요. 예상 유통 물량은 36.81%로 많습니다. 약 314억 원이고요. 구주 매출은 없고 예상 시총은 854억 원으로 1,000억 원이 채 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정정 전후를 보면요. 공모가 하단으로 비교를 해봐도 20% 정도 할인을 받았고요. 공모 평가가액 대비해서는 41% 정도 할인을 받았습니다. 매출 규모도 88억으로 적어졌고요. 우리사주 조합이 4.55% 있었는데 미달나지 않았고요. 일반 청약자가 25% 적게, 기관 투자자가 70.45% 많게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는 안 좋았습니다. 129.06대 1이었고요. 최근에 기타가 많은 모습을 많이 보였는데 운용사가 압도적으로 많은 일반적인 수요예측으로 보시면 될 듯합니다. 해외 투자 경쟁률도 12.77로 총 경쟁률 대비 10% 정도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 신청 가격 분포표를 보면 만원 미만이 89.09%로 가장 많았고요. 상단은 7.6%로 얼마 없었고 초과는 비율로 보자면 0%에 육박합니다. 만원 미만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공모가 하회는 당연한 결과로 보여집니다. 수요 예측에 비해서 확약은 많습니다. 11.41% 정도 수준이고요. 경쟁률에서도 운용사에서 대부분 차지를 했는데 확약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운용사에서는 1개월 확약이 수량면으로 가장 많았고요. 전체적인 합계에서도 1개월이 가장 많고 15일이 뒤를 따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펨트론의 기업 소개입니다. 수요예측이 나왔기 때문에 짧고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펨트론은 3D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이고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기술적 융합으로 최첨단 산업의 선도적인 역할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가 결합되니까 그만큼 효율이 좋다고 하고요. 포트폴리오를 보면 SMT 검사 장비가 77%대, 반도체 검사 장비가 18.8%, 2차전지 검사 장비가 4.1%로 대부분 SMT 검사 장비인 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매출을 보면요. 작년에 77% 점유율인 게 더 높아졌습니다. 83% 점유율로 SMT 검사 장비 점유율이 더 높아졌고요. 수출 비중도 높아졌습니다. 작년에는 60%였는데 올해는 72%로 더 높아졌고요. 하지만 내수에서 매출 금액이 줄어든 건 아쉽습니다. 전체적인 합계를 봤을 때 올해 상반기이기 때문에 곱하기 2를 하더라도 21년의 매출을 따라가긴 어려워 보이고요. 기업의 특성상 상반기 매출이 저조하고 하반기가 더 많다고 하더라도 작년을 압도적으로 뛰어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 부분은 영업이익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작년을 압도적으로 뛰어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20년도 코로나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21년도에 대부분 회복한 점은 다행으로 보입니다. 공모자금 세무 내용은 아쉽습니다. 운영자금 중 외상 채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채무 상환 자금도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기업에 투자하는 신규 인력 및 인건비는 얼마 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체적인 PER을 보면 평균이 26.58이 나왔는데 PER도 높아 보입니다. PER이 40, 60이나 해당하는 기업들을 가져오면서 평균을 높인 것이고요. 평가액 대비 할인율도 저조했습니다. 상단도 하단도 평균에 못 미치는 수준이었고요. 이러다 보니까 공모가액 밴드보다 공모가액이 싸질 수밖에 없었다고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요점 정리해보겠습니다. 펨트론은 3D 정밀 측정 검사 기술을 바탕으로 장비 개발 및 공급을 하는 회사이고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융합 솔루션을 공급함으로써 효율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평가가액 대비 41.2%의 할인율을 보여주고요. 기존 밴드 하단보다도 20%의 할인율을 보여줬습니다. 공모 규모가 88억으로 소규모 IPO인 점은 좋고요. 예상 시총은 854억 원으로 1000억이 채 되지 않습니다. 아쉬운 점은 기관 수요 예측이 129.06대 1로 저조했고요. 예상 유통 물량은 36.82%로 많고 금액면으로는 314억 원입니다. 공모 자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공모 자금의 사용 목적이 외상 채무와 채무 상환으로 많이 사용되는 점이 아쉬웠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펨트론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아 보입니다. 매출 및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하지 않고요. 평가가액 대비해서는 41% 정도의 할인을 받았다고는 하지만 이번 IPO를 통해서 사용된 자금이 회사의 성장에 쓰이기보다는 외상 채무와 채무 상환 자금으로 쓰인다는 점도 좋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2, 3주차 청약 일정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3주차 14일 월요일에는 인벤티지랩의 마지막 청약일이고요. 윤성 FNC가 상장을 하고요. 15일, 16일에는 펨트론의 청약이 있고 17일에는 T3 엔터테인먼트와 TF의 동시상장이 있습니다. 18일에는 엔젯과 유비온의 동시상장이 있고요.
다음 주 14일 윤성 FNC에 대한 상장일보다는 17일날, 18일날 동시상장 있는 종목들에 관심이 더 쏠릴 듯 보이고요. 동시상장 종목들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링크를 타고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시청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식 파트너 주식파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